Relax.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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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o. Drop it, drop it, drop it!
미국 캘리포니아 로스앤젤레스, 여느 날과 같이 평화로운 순찰 중 수상한 남자 한 명을 발견한다. 수상하리만큼 큰 가방에 주변을 두리번거리는 어딘가 불안정해 보이는 몸짓까지. 경찰은 바로 신문을 시작하는데
No, you have ID on you? You have ID to prove that you live here? Yeah.
자신만만하게 신분증을 보여주겠다는 남성. 경찰은 의심스러웠지만 일단 내려보기로 하는데
We've had a lot of break-ins around here lately.
상황을 설명하며 남자에게 다가가는 경찰. 그런데 이때 수상한 뭔가를 포착한다.
Wait, hold on, man. Hey, hold on. He's got a knife in his pocket.
What knife? What are you talking about?
You just had a knife in your hand, bro.
What are you talking about?
You just had a knife in your hand, bro.
남자의 손이 허리춤으로 이동하는 순간 경험 많은 베테랑 경찰이 칼까지 발견한 것. 그리고 더 쎄한 것. 그 남자의 목 부근에 누가 봐도 수상적인 문신이 턱하고 박혀 있었던 것. 오른쪽 얼굴에 커다랗게 새겨진 알파벳 P. 경찰은 직감적으로 그가 갱단원일 수도 있다고 판단하는데 그 순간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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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o. Drop it, drop it, drop it!
6발의 총을 맞은 남자는 결국 사망했고 경찰관에게는 정당방위가 인정되게 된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보면
44 CMK deployed.
거리를 활보하며 행인을 위협하는 남자. 경찰이 성폭행 혐의로 쫓고 있던 유력 용의자다. 경찰은 바로 그를 잡기 위해 출동하는데
Hey, drop the cane. Drop the cane. Drop the cane. Drop the cane.
경찰이 총까지 꺼냈음에도 불구 남자는 계속 배짱을 부리는데 그런데 그때
Ma'am, stand back. Stand back. That's okay. He's about to get tased if he doesn't drop the cane. Just drop it.
실랑이 끝에 결국
Drop the cane. There you go. Turn around.
무기를 버리는 남자. 마침내 상황이 진정되는가 했는데
Hey, uh-uh. Uh-uh. Don't do it. Now you're under arrest. Don't do it.
갑자기 스텝을 밟으며 급발진. 결국 참다 못한 경찰도 다시 총을 꺼내는데
Oh, he's got a knife. He's got a knife. Stay lethal. Stay lethal.
흉기의 등장으로 갑자기 심각해지는 분위기. 그리고 결국 테이저건을 발사하는 경찰. 남자가 쓰러지는데 그런데
You got it off.
하지만 용의자는 흡사 좀비처럼 벌떡 일어나더니 갑자기 미친 듯이 도망가기 시작한다.
Stop! Stop reaching!
테이저건 맞고도 너무 잘 뛰는 듯한데 결국 위협 사격까지 가하지만 아랑곳 않고 계속 도망가는데 그렇게 도로까지 도망친 남자, 헬기까지 남자를 쫓고 있다. 3대1로 대치하더니 마침내 제압에 성공한다. 아, 진짜 나도 영상 만들면서 같이 스트레스 받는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보면 순찰 중 우연히 들어간 주유소. 그런데 한 남자가 보란듯이 길막하고 자고 있는데 증거 자료를 남긴 뒤 대화를 시도한다.
Hello, Kettle Police. Kettle Police, wake up.
이 정도면 거의 죽은 것 아닌가 싶은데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 본다.
Kettle Police. Hello, Kettle Police.
이제야 간신히 정신을 차리는 듯한데
You wanna go ahead and turn the car off?
No.
No?
No.
Okay. You're just gonna take off?
I have to, bro.
경찰의 말을 무시하며 내리기를 거부하는 남자. 그때 반대편 경찰의 시야에 수상한 행동이 포착된다.
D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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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Out of the car. Get out of the car!
Back up.
남자가 총을 꺼내려고 하자 상황은 갑자기 심각해진다.
Car, go on the ground!
I have a condition. I have a condition. Leave me alone.
차에서 내리는 척 하더니
Leave me alone.
On the ground! Get on the ground!
Get on the ground.
총을 들고 갑자기 도주하는 남자.
Drop the gun! Drop the gun! Drop the gun!
숨막히는 추격전이 이어지더니 결국
Get on the ground! Get on the ground! On the ground! Drop it now!
결국 위협 사격까지 가하고 나서야 항복 선언. 총은 한 발도 맞지 않았지만 총 맞은 급으로 체포되게 된다. 알고 보니 이 남자 음주운전으로 이렇게 목숨 걸고 도망친 것이었다고 하는데 진짜 어이없는 이유로 요단강 건널 뻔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보면 사무라이가 있다는 신고에 급히 출동한 경찰, 실제 일본도를 휘두르는 남자와 대치하게 되는데
Don't come at me with that.
Shoot me! Fucking run!
Don't come at me with that, Justin. Come on, man. You don't want to do this.
갑자기 급발진하는 남자의 상황이 심각해지는가 싶더니 결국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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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do you do, bitch? What do you do?
사달이 나고 만다. 결국 남자는 사망, 경찰은 정당방위 처분을 받게 된다. 확인 결과 퇴역 군인인 그는 보다시피 정신이 온전치 못한 상태였고 PTSD와 조현병을 앓고 있었다고 하는데 이런 거 볼 때마다 마음이 아프다. 그런데 이런 영화 같은 사건들은 우리 한국에도 일어나고 있었으니 서울 이태원, 경찰이 3단봉으로 차 앞유리를 깨고 있다. 또 다른 경찰은 아예 차 위로 올라가 유리창을 조지는데 안에 있던 차주는 결국 버티지 못하고 체포된다. 놀랍게도 그가 저지른 범죄는 음주운전. 차에서 내리는 순간 사방으로 풍기는 지독한 술 냄새가 풍겼지만 그는 끝까지 뻔뻔하게도 음주 측정을 거부했다는데. 그리고 빈 집에 커다란 가방을 메고 어슬렁거리는 남자. 신발까지 신고 있는 모습을 보면 알 수 있듯 도둑이다. 복도에 창문이 있는 복도식 아파트만 노리는 꾼 중의 꾼인데, 그런데 한 형사의 차량 블랙박스 화면, 좁은 골목길을 지나던 경찰이 갑자기 뱉는 말은, 알고 보니 형사의 차량 앞 주행 중인 검은 차가 바로 방금 봤던 도둑의 차였던 것. 그리하여 대낮 서울 한복판에서 이루어진 절도범과 형사의 쫓고 쫓기는 추격전. 온갖 잡기술을 시도하며 필사적으로 도주해보지만 결국 막다른 길로 들어서고 그렇게 형사에 의해 체포되게 된다. 이제 와서 숨어봐야 무슨 소용, 결국 체포되게 된다. 상상도 못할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사건 현장들, 그곳에 언제나 먼저 출동하는 경찰, 위험천만한 상황에서 늘 목숨 걸고 힘써주는 그들을 위해 오늘의 이 영상을 바친다. 그럼 아디오스.
You just had a knife in your hand, bro. What are you talking about? You just had a knife in your hand, bro. Relax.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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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o. Drop it, drop it, drop it!
Oh, he's got a knife. He's got a knife.
Shoot me!
You got it off.
Stop!
Go, go! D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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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Get on the car.
Back up.
Get on the car.
Leave me alone.
On the ground. Get on the ground. Get on the ground.
Don't do this.
Get on the ground! On the ground! Drop it now!
Don't come at me with that.
Shoot me! Fucking run!
Don't come at me with that, Justin. Come on, man. You don't want to do this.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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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do you do, bitch? What do you do?